텐백과 무르는 수비를 상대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전개 루트는 크로스와 중거리입니다. 이 중에서 저는 중거리를 선호하는 편이라 중거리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중거리를 만드는 방법은 빠르게 패스를 주고받게 되면 상대가 마크를 놓치는 타이밍이 나옵니다. 그 틈에 슈팅을 시도하거나 이 대일 패스를 활용해서 득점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주고받기 위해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을 선택했는데 공격 전술에서 폭 이와 박스 안쪽 선수를 사로 설정하고 포메이션상 선수 위치도 좁게 배치했습니다. 그리고 빌드업 플레이를 빠른 빌드업으로 설정하면 많은 선수들이 박스 안으로 진입하기 때문에 긴 패스로 설정했습니다. 저는 확실한 중거리를 사용하기 위해 스네이더와 포를란을 사용했는데 요즘은 스탯이 대부분 좋기 때문에 다른 선수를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요즘은 중거리 각이 나오면 대부분의 유저들이 키컨을 하기 때문에 대놓고 차는 건 확률이 낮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빠르게 주고받는 빌드업을 하면서 상대가 대처를 못하게 만들면 중거리 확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중거리가 잘 들어가는 위치는 크게 A지점, B지점, C지점이었습니다. 스탯에 따라 중거리 확률이 많이 달라지지만 A지점과 B지점의 경우 중거리, 슛파워, 커브가 백이십 중후반의 선수라면 충분히 득점은 가능했는데 A지점의 경우 커브가 백삼십 이상은 돼야 조금 더 확실한 제트디가 가능했습니다. C지점의 경우 중슛커가 백삼십만 넘어간다면 충분히 득점은 가능하지만 확실히 백삼십 초반과 중후반 백사십의 차이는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중거리 위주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이라면 중슛 커 스탯이 높은 선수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 투볼란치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 명은 중거리용, 한 명은 완전히 수비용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A지점에서 슈팅할 때 제트디만 활용해서 득점을 했고 게이지는 칠십 퍼센트 채웠을 때 궤적이 좋았습니다. B지점은 제트디와 D 상관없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좋았습니다. C지점에서 슈팅할 땐 제트디를 사용하는 경우는 드물었고 D슛을 많이 사용했는데 게이지는 팔십 퍼센트 정도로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채워줘야 슈팅이 키퍼 손에 맞고 들어가거나 강하게 빨려 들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테르에서 중거리가 좋았던 선수 몇 명을 추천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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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와우, 나이스. 포를란도 무서워요. 포를란도 아파요. 냅두면.